우유 칼슘 말고 뼈를 진짜 단단하게 만드는 음식은 따로 있습니다. 골다공증 하면 대부분 똑같은 이야기만 반복됩니다. 칼슘 드세요. 우유 드세요. 멸치 드세요. 그런데 정작 병원 의사들도 잘 말하지 않는 뼈를 더 강하게 만드는 새로운 식단 전략이 있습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정말 효과 보는 골다공증 식단 7가지 뻔한 내용 없이 과학적인 근거 위주로 알려드릴게요. 1. 뼈를 만드는 데 가장 중요한 것 단백질 30g 아침 전략. 골다공증의 핵심은 칼슘이 아니라 단백질 부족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 세포를 만드는 능력, 근육, 이 두 가지가 동시에 떨어지면 뼈가 텅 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전략. 아침 단백질 30g. 한국 시니어는 평균 11g만 섭취합니다. 두부 반모 계란 1개, 연어 100g, 병아리콩 스프. 단백질이 충분해야 칼슘이 뼈 속으로 들어갑니다. 2. 뼈가 자라는 시간대가 있다. 밤 10시 새벽 2시 영양 타이밍. 뼈는 하루 종일 똑같이 재생되지 않습니다. 밤에만 재생이 활발해지고 낮에는 거의 멈춥니다. 그래서 밤에 쓰는 뼈 재생 영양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시니어 밤 영양 전략. 잠들기 1시간 전. 따뜻한 저지방 우유 100ml 아몬드 3개 또는 미지근한 두유 반 컵 들깨가루 1스푼. 이건 칼슘 때문이 아니라 뼈를 만드는 호르몬 성장 호르몬 분비를 돕기 때문입니다. 3. 뼈를 빨리 약하게 만드는 숨겨진 음식 피하기. 뼈 얘기할 때 대부분 좋은 음식만 말하죠. 하지만 골다공증은 나쁜 음식을 끊는 게 더 중요합니다. 뼈를 가장 많이 녹이는 음식. 탄산수 짠 음식 조합. 탄산수는 단독으로는 괜찮지만 짠 음식과 함께 먹으면 칼슘 배출을 2배 증가시킵니다. 인산염이 많은 햄소시지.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대표 성분. 과도한 커피 하루 3잔 이상. 시니어가 커피를 마실수록 칼슘 배출 해결. 커피 대신 보리차, 검은콩차 번갈아 마시기. 햄 대신 닭가슴살 참치 활용. 4. 뼈를 단단하게 만드는 의외의 식품 말린 자두푸룬. 전 세계 골다공증 논문에서 가장 강력한 식품 중 하나. 복용 칼슘이 아니라 항산화 작용으로 뼈 손실을 막는 음식이다.
미국 펜실베이니아 연구. 하루 5개에서 6개 푸룬을 6개월 먹으면 60대 여성의 뼈 손실이 평균 22% 감소. 복용 방법. 하루 3개에서 5개. 당 수치 때문에 당뇨가 있다면 식후 단백질과 함께 섭취. 5. 뼈 흡수 파괴를 늦추는 숨은 영양소 마그네슘 비타민 K 조합. 칼슘은 뼈에 들어가기만 해선 안 됩니다. 제자리로 안내하는 역할이 필수인데 그게 바로 비타민 K입니다. 또 칼슘의 기능을 활성화하는 미량 영양소가 마그네슘입니다. 음식으로 섭취하려면 고등어, 시금치보다 더 좋은 루꼴라, 청경채, 나토. 한국인은 3스푼만 섭취해도 충분. 이 조합을 모르면 칼슘을 먹어도 뼈가 아니라 혈관에 쌓일 수 있습니다. 6. 뼈를 단단하게 만드는 딱 5분 루틴 종아리 충격 운동. 골다공증은 운동의 종류가 결정합니다. 걷기만 해서는 효과가 부족합니다. 뼈는 가벼운 충격을 받아야 단단해집니다. 종아리 충격 루틴. 제자리에서 발 뒤꿈치 1cm 들고 톡톡 내리기. 단 1분에 60회에서 80회. 하루 5분만. 이 운동은 척추, 고관절, 종아리뼈를 동시에 자극해서 골밀도를 빠르게 올립니다. 낙상 위험 없이 뼈 자극이 가능한 최고의 시니어 운동입니다. 7. 매일 먹는 국을 바꾸면 골다공증 30% 감소. 한국 시니어의 문제점. 바로 국물 문화입니다. 짠 국물을 매일 먹으면 칼슘이 소변으로 빠져나갑니다. 국물 바꾸기 전략. 된장국, 라면 국물, 칼국수 국물 칼슘 배출. 들깨 미역국 칼슘 흡수 골밀도 유지에 탁월. 버섯들깨탕 마그네슘 식물성 칼슘 풍부. 연구 결과 들깨는 50대 이상 여성에게 가장 효과적인 지방산 식품 중 하나입니다. 오늘 내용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아침 단백질 30g, 밤 10시에서 2시 영양 타이밍, 짠 음식 탄산 조합 피하기, 말린 자두 푸룬, 마그네슘 K 조합, 종아리 충격 운동, 들깨 미역국 버섯 들깨탕. 골다공증은 이미 뼈가 많이 손상된 뒤엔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실천하면 충분히 멈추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뼈는 여러분의 매일의 식탁과 생활에서 만들어집니다. 함께 지켜드릴게요.